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 레위기 이십육 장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삼 절 사 절 말씀. 백팔십칠 페이지 구약성경 백팔십칠 페이지 찾으셨으면 아멘. 네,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희에게 철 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아멘. 우리 말씀 하나만 더 볼까요? 신명기 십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신명기 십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아멘. 예, 우리 오늘은 기독교 강요 일 권 십육 장 오 절에서 칠 절 특별 섭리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에 대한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계속해서 놓치지 않아야 될 것은 어, 제가 기도할 때마다 한 번씩 저도 다시 한번 되새기는 거긴 하지만 이걸 보는 이유는 성경을 올바로 우리가 누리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식이 우리로 하여금 어, 성경으로 연결시, 성경 앞에 나아가는 것이 되지 않으면 이건 하나의 지식 쌓기밖에 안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 것을 위해서 칼빈이라는 인물은 이걸 쓴 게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쓰는 것은 예, 저자의 의도를 무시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예, 뭐 그것 때문에라기보단 우리는 이 예배 시간을 할애해서 지금 어, 이것을 보는 이유가 성경을 분명히 올바로 보기 위한 맥락인 것을 인정하기 때문에 같은 신앙임을, 특히 사도 안에서 주어진 가르침임을 믿기 때문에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절대 하나의 지식 쌓기로 가지 않을 수 있길 소망합니다. 어, 왜냐하면 이 말을 계속해서 앞으로 종종 반복하게 하게 될 텐데, 왜냐하면 어, 우리가 이, 이렇게, 이렇게 작은 챕터 챕터를 보다 보면은 하나의 이게 큰 그림을 놓쳐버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특히나 좀 학문적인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 큰 그림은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 말씀인데, 여기서 우리가 이 내용만 다루다 가버리면은 전혀 뚱딴지 같은 것들을 이상한 사색으로 가버릴 수가 있어서 어, 우리가 이걸 한 번씩 다시 한번 되새길 예정입니다. 아무튼 오늘 내용은 이렇게 공부하지 않으면 성경에서 만나기 참 힘든 내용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삼위일체도 그렇고 어, 또 뭐가 있을까요? 삼위일체, 성령의 유효한 역사도 그렇고 어, 이런 단어는 성경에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성경에 안 나와요. 삼위일체라는 단어 성경에 안 나옵니다. 어, 뭐 하나님의 인성, 신성 성경에 안 나와요. 어, 근데 분명히 성경에서 나타난 개념이거든요. 어, 그러고 그 개념을 정리한 이유는 성경을 잘못 해석한 모습들 때문입니다. 예, 그런 맥락처럼 오늘 이 섭리라는 것도 성경에는 안 나와요. 섭리라는 것이. 근데 이 섭리는 반드시 알아야 될, 이건 뭐 큰 충돌이 없는 반드시 알아야 될 중요한 교리입니다. 그래서 섭리라고 했을 때는 어, 이건 제가 이제 좀 찾아보니까 인터넷에 정리를 잘 해놓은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단이 별로 안 건드려요, 섭리는. 간단히 정리되어 있는 것들만 말씀드리면은 이 섭리는 계속해서 보지만 하나님이 자연 모든 것들을 에, 만드신 것뿐만 아니라 통치하시고 보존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개입하고 계신다. 지금까지 항상 활동하고 계신다. 라는 개념을 제일 이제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섭리가 단순히 하나님은 창조주라고 했을 때 만들고 끝이 아니라 그 만드신 그 모든 만물을 지금도 보존하시는 그 손길, 통치하시는 그 손길이 있다는 것. 그걸 우리는 정확하게 시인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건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어, 오늘 이제 좀 이걸 보게 되겠지만 마무리하면서 좀 더 보게 되겠지만 우리의 모든 것들을 기도하게 되는 근거가 돼요. 이걸 또렷이 세워놔야 흔들리지 않게 진짜 기도를 할 수밖에 없는, 당연히 기도해야지가 되는 거죠. 어, 근데 이걸 우리도 모르게 당연히 기도해야 되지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도 모르게 이 섭리 때 저번 시간에도 언급했던 것 같은데 우연, 운명 이런 개념이 우리도 모르게 우리 안에 심어져 있어요. 우리 인생에는 내가 어느 정도 해나가는 거 이런 게 다 심어져 있다고요. 근데 이 섭리라는 것을 정확히 이해하고 나면은 정확히 어느 정도 어느 정도라도 정확히 붙들고 나면 그런 내용은 말도 안 되는 거죠. 왜요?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도 실시간으로 통치하고 계신데 해는 어느 날 기분 나쁘면 안 뜹니까? 해가 어느 날 기분 나쁘면 안 뜬다던가 도는 속도가 달라져요? 우리가 모르는 영역이지만 지구가 도는 속도가 달라져요? 공부 좀만 하면 아닌 거 나오고 있죠? 자연 만물이 뭘 나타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날 지금도 내 시간, 시, 분, 초 그 밑에 나노 단위까지 개입하고 계셔. 우리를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거를 그리스도인들은 정확하게 직시하고 그 개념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 모든 것들을 기도하는 것, 그리고 나아가서 우리가 이 특별 섭리를 또 오늘은 특별히 다루는데 특별 섭리를 통해서 우리가 마땅히 모든, 저번 시간에도 언급을 했었죠. 징계 같은 사건들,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있는 조금이라도 잘못, 이게 우리가 생각하기에 납득 안 되는 사건들을 통해서 정확하게 하나님 앞에 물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묻는 근거가 됩니다.
지금 날 보존하신다면, 내 삶을 내 삶 가운데 하나님 손길이 있다면 이 사건들도 뭐예요? 아주 작아 보이는 사건들조차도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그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결론이 났거든요. 그래서 우린 이걸 정확하게 맞다라고 새겨놔야 된다는 거예요. 예, 왜 맞다라고 새겨놔야 돼요? 맞다라고 안 하는 이런 거 아니라는 사람들이 없었으면 그냥 이거는 당연하게 하고 가겠지만 우리도 사실 스스로 공부하기 이전까지는 맞다라고 안 하고 있다는 거죠. 어느 부분에서요? 이 세밀한 부분까지의 통치에 있어서. 하나님은 근데 세밀한 부분까지 반드시 통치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오 장에 있는 제목을 한번 읽어주시면요. 오 장에 있는 오 절, 오 절에 있는 제목을 읽어주시면 함께 읽어주세요. 시작.
세상의 모든 일을 실질적으로 지배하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은 실질적으로 모든 것들을 지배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우리 백, 이백사십육 페이지 우리 세 번, 어, 두 번째 문단. 그러나 모든 근거들을 다 모아서 열거하자면 보이세요? 네, 한이 없을 것이므로 하나님 자신만의 권위를 만족하게 다. 여기서부터 율법서부터 율법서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율법서와 선지서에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친히 이슬과 비로 땅을 적실 때마다 자신의 자비하심을 증거하신다고 자주 선언하시며 반면에 그의 명령에 따라 하늘이 철과 같이 굳어지며 곡식이 병충해로 해를 입으며 우박과 폭풍으로 밭이 해를 당할 때마다 그런 것들이 하나님의 분명하고도 특별하신 보응의 표징들임을 선언하시는 것이다. 이런 사실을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하나님의 확실한 명령이 없이는 단 한 방울의 비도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 분명한 것이다.
우리는 이렇게까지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생각 안 했잖아요, 사실. 일반 섭리는 뭐냐면요, 해가 뜨고 해가 지고 철이, 철이 따라서 계절에 따라서 계절이 바뀌고, 이거 일반 섭리예요. 그냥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주시는 거. 근데 우리가 봤을 때 우바, 우레 갑자기 치고 천둥이 치고 갑자기 태풍이 불고 우리 가운데 자, 일반적인 자연상이 아닌 것, 특별 섭리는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어떤 계획이라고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우리 읽었던 오늘 말씀에 이걸 뭐라고 말합니까? 오늘 지금 방금 읽은 텍스트에도 이미 나오는, 여기서 오늘 본문이 나온 건데, 우리 아까 읽었던 말씀 신명기나 레위기서에서 뭐라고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십육 장 본문을 띄워주시면요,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우리 삼 절 말씀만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네, 준행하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들을 계속해서 더욱더 탁월하게 삶 가운데 누리게 될 거야. 비가 필요할 때 비를 얻게 될 거야. 비가 내림을 보게 될 거야. 라고 하는데 이 개념 안에 뭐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밑에 나오기도 하지만 아니면 뭐예요? 계명 준행 안 하면 어떻게 되겠다는 거예요?
비 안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극심한 가뭄 뭡니까? 하나님이 그리스도인들을 지금 징계하시는 표시로 우린 정확하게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럴 수도 있겠다가 아니라 그렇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개입을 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자연 만물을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거라는 거. 그래서 특별 섭리는 우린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특별하게 일어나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 거. 이거는 하나님 어떤 말씀하시는 바가 있다라는 것으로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육 절에 있는 제목이 뭐냐면 육 절 제목 한번 읽어주시면 시작.
인간사에 관계하는 하나님의 섭리.
예, 그래서 이, 이 개념부터 시작해서 자연 만물의 개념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왜냐하면 지금 말하고자 하는 건 특별 섭리를 말할 때 보통 이렇게까지 함축하는 경우가 있어요. 구원 사역을 위해서 행하신 어떤 목적을 갖고 하나님이 특별하게 행하신 일들, 예, 그렇게 정의 내려도 틀리지 않거든요. 구원받은 자들 위해서. 근데 사실 그 정도가 아니라 특별 섭리는 좀 더 넓은 맥락에서 모든 자연 만물에 있었던 이런 특이한 현상들 자체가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럼 어떤 목적이냐 했을 때 안 믿는 자들이 아니라 믿는 자들을 향한 어떤 메시지들이 계속해서 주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사들의 관계하는 하나님의 섭리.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줄 보면은 우주가 특별히 인류를 위해서 지어졌음을 우리가 알고 있잖아. 앞에서 얘기했잖아요. 인류를 위해서 주어졌다. 우리를 위해서 주신 것을 우리는 알고 있잖아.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에서 이 목적을 그래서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어, 칼빈은 말합니다. 밑에서 보시면 이, 이 이백사십칠 페이지 맨 마지막 문단만 한번 읽어보시면요. 맨 마지막 문단. 지금 이것에 대한 다룸이에요. 어, 지금 이 특별섭리는요. 우리 사실 성경은 시작.
사실 성경은 하나님의 결정 없이는 세상에 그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더 분명하게 표현하기 위하여 지극히 우연한 것처럼 보이는 일들도 하나님께 속하는 것임을 보여주고 있다. 가령 길가의 나무에서 한 가지가 부러져서 지나가던 행인이 맞아 죽는 일이 일어났다고 하자. 이보다 더 우연한 일이 어디 있겠는가. 그러나 주께서는 전혀 달리 말씀하신다.
이어서 읽겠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친히.
곧 하나님께서 친히 그 사람을 살해자의 손에 넘기셨음을 말씀하시는 것이다.
네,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이런 것조차 이 정도까지 우리가 그렇게까지 생각을 안 했지만 이건 사실 섭리를 생각할 때 이렇게까지 우리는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건 정말 복된 묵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연만물, 이게, 이게 지금 어디서 시작된 거예요? 자연만물 창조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봐야 돼. 근데 거기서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은 뭐가 발생했어요? 근데 왜 세상은 악한데? 이거는 뭐 그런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논증 속에서 그걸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뭐 운명이나 우연 뭐 이런 것들이 섞여서 설명이 안 되는 것들이 너무 많은 것들이 있다 보니까 우선은 정확히 알 것이 있어 라고 하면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다. 어느 정도까지 심지어 나무까지 하나 그냥 부서지는 거 아니야 로 우리 믿는 자들은 시선을 봐야 된다는 거죠. 이해되세요? 그렇게 봤을 때 우리는 어떤 결론이 나옵니까? 분명하게 선포할 수 있는 거죠. 창세기 일 장에 있는 내용을, 이 세상의 모든 악함의 근원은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떨어져 있는 소리칩니다. 모든 죄악들, 이 세상에 만연하는 어떤 사고, 악, 악으로 인한 범죄들, 그런 것들은 하나님을 보지 않고 있다는 이 세상의 소리칩니다. 그러니까 그런 맥락들로 우리는 세상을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뭐예요? 우선 믿는 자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올바로 기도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 앞에 제대로 묵상하기 위함이에요. 내 삶의 어느 작은 사건 하나도 뭐예요? 우연은 없다. 하나님 개입하고 계셨고 나에게 말씀하는 게 있다. 난 반응해야만 한다. 반응 안 하면 더 다른 사건으로 온다. 라고 우린 정확히 봐야 우리 삶 가운데 어, 삶과 하나님과의 동떨어진 그런 신앙생활을 안 하게 되는 것을 어, 우리가 어, 경험하게 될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심지어 지금 칠 절이 있는 내용이 자연 현상들까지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좀 더 이제 강조해서 어, 설명하죠. 그래서 이 칼빈이 이 칠 절의 시작을 이렇게만 해요. 나는 구체적인 개개인 사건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걸 여기서 언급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특별하신 섭리와 서, 섭리의 성격을 전반적으로 증거해 준다고 난 보고 있다. 우리 이렇게 봐야 된다는 거죠. 우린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완전히 동의합니다. 우리 이렇게 신앙생활, 우리 이렇게 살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이걸, 이, 이걸 위해서 특별 섭리, 특별 섭리라는 부분을 공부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마지막에 보면은 예, 이걸 좀 더 강조하죠. 우리 이 문장에 이백사십팔 페이지 마지막 두 줄을 한번 읽어보시면 그러나부터 중간에 그러나부터 시작.
그러나 나는 이 사실들을 근거로 하나님의 명확한 명령이 없이는 결코 바람이 불거나 강해지는 일이 없다고 추리한다. 만일 하나님께서 그의 결정에 의하여 구름과 바람을 일으키시고 그 속에서 자신의 권능의 임재를 특별히 보여주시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 구름으로 자기 수레를 삼으시고 바람 날개로 다니시며 바람을 자기 사신으로 삼으시고 불꽃으로 자기 사역자를 삼으셨나이다 라는 말씀은 사실이 아닌 것이 되고 말 것이다.
아멘. 네, 지금 아멘이라고 한 이유도 지금 아멘이 이제 말씀이니까. 근데 지금 칼빈이 주장하는 내용들이 그냥 사람의 주장이 아닌 것을 우리는 여기서 이제 반대로 좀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러니까 칼빈이 이런 말을 했다는 게 지금 말씀을 이렇게 그 뒷받침한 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을 알아갔더니 이런 결론까지 나왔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게 얼마나 말씀을 묵상한 거야 도대체. 지금 여기 시편 백사 편 삼 절 삼 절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런 고, 고민한 거 아니겠어요? 구름으로 자기의 수레를 자기 수레를 삼으시고 바람 날개로 다니시며 바람은 자기 사신으로 삼으시고 불꽃으로 자기 사역자를 삼았다. 하나님이 이 말을 왜 했을까? 왜 이런 고백들을 이 시편 저자는 했을까? 라는 것들을 묻고 고민하고 묵상하고 자연을 보고 하는 과정 가운데 이런 묵상들, 그런 은혜들을 구하는, 우리가 오늘 주일 오전 말씀을 빗대어 설명하면 성령의 은혜를 구하며 이 가운데 하나님의 그런 신비를 찾아가고 있었던 와중에 이런 질문들을 대했던 거예요. 그 질문 앞에 이 모든 해답들이 이 말씀으로 주어져 버린 거죠. 그냥 정말 복된, 그러니까 이 말씀이 가져온 깨달음의 산물을 우린 지금 보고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특히 이런 교리들은 섭리, 하나님의 하나님의 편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진리 하나의 내용들이잖아요. 섭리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정돈해 놓을 수 있었겠냐는 거죠. 근데 우린 정돈된 것을 보면서 아, 우린 또 하나 그냥 객관적으로 이게 단독적 뭐래 독립적으로 생각할 것은 아, 진짜 말씀을 이렇게까지 사모하는 것이 어, 옳구나. 그리고 말씀이 진짜 삶 가운데 모든 지혜들을 가져다 주는구나 라는 것들을 우리가 교훈 삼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이런 논쟁 가운데 이런 복된 정리들이 나왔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삶 가운데 이 자연 만물 통해서 말씀하신 하나님을 사실 한두 가지가 더 아닐 거잖아요. 우리가 더욱더 묵상하고 사모함으로써 삶 가운데 어, 하나님과의 교제가 알아가는 기쁨들이 자연 만물을 통해서도 발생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백오십 페이지 텍스트 읽고 이제 마치면요. 어, 우리 어, 두 번째 줄 여기서부터 끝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서 우리는 시작.
여기서 우리는 천상천하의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께서 친히 자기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그들을 사용하시도록 그에게 복종할 준비를 갖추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이다.
네, 먼저 잠시, 잠시 멈추면 이게 위에서 이, 이 전 페이지부터 사실 연결되죠. 이 말씀 먼저 읽었어야 되긴 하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시, 부르짖음에 기울이신도다. 시편 삼십사 편 십오 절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듣고 또 한편으로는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에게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시편 삼십 편 십육 절 말씀. 이걸 듣는데 이게 뭐냐면 이걸 가지고 생각하는 건 인간 사이 개입이 돼 있는데 하나님의 모든 천상천하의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로 지금 복종하시는 그 뜻을 위해서 복종하도록 기다리고 있는데 그게 뭐예요? 의인과 악인들에게 뭔가 말하도록 자연 만물은 준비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그렇게 교훈을 삼아야만 합니다. 놓치지 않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걸. 태풍 칠 때 하나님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예, 우리가 그 앞에서 기도하고 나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예, 그래서 이어서 읽으시면 시작. 이로써 우리는
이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일반 섭리가 피조물들 가운데 왕성하게 역사하여 자연의 질서를 지속시킬 뿐만 아니라 그의 놀라운 계획에 의하여 확실한 목적을 이루도록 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다.
이 안에서 그의 놀라운 계획, 계획이 뭐겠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 에베소에서 말씀 배웠던 것처럼 우리 지금 하나님의 그 계획의 핵심 중에 핵심을 뽑자면은 하나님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만드시는 그 계획을 뭐 하는 거예요?
이루시고 계신 것을 깨닫도록 하는 거죠. 그 소망들을 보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복되게 해주신 은혜의 수단을 우리가 놓치지 않을 수 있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더욱더 이것을 더 잘 사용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이것 섭리를 우리가 묵상하고 묵상할수록 기도는 더욱더 세밀해질 수밖에 없어요. 아니 이렇게까지 하나님이 개입을 하신다는 걸 내가 인정하고 나면 이제 아 이게 정말 우리가 더욱더 기, 우리의 기도가 더욱더 이렇게 능력 있고 또 세밀해지게 하는 복된 하나의 교리구나라는 것들을 이해하셔서 어, 우리가 이 창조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들을 풍성히 누릴 수 있는, 어, 한 걸음씩 더 누리게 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